최근 장윤정 씨는 10월 7일 일산에서 열린 일자리 박람회에서 마이크 문제로 논란이 되었습니다. 무대에 오른 장윤정은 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생목으로 노래를 불렀고 두 곡을 부르는 동안 목이 쉰 듯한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한 해명으로 장윤정 씨는 마이크가 고장났을 뿐만 아니라 행사 시간이 오전이어서 목이 충분히 풀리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보통 가수들이 오전 시간에는 공연을 하지 않지만 이 행사에 참여한 이유는 일자리 창출이라는 의미 있는 취지 때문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장윤정이 행사장에서 몇 곡만 부르고 고액의 출연료를 받는다는 점을 지적하며 일자리 박람회와 맞지 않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장윤정의 무대 패션과 레퍼토리가 지겹다고 비난하며 그녀의 성공과 재력에 대한 불만과 위화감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장윤정 씨의 부동산 투자로 인해 대중들의 시선이 더 강하게 집중되었습니다. 그녀는 2021년에 50억 원에 매입한 나인원 한남을 2024년 120억 원에 매도하며 70억 원의 차익을 얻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용산 서빙고동에 위치한 아페르 한강의 펜트하우스를 120억 원에 매수했는데 이 아파트는 한강뷰와 용산공원의 조망권을 자랑하며 제한된 수량으로 희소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동산 투자로 인해 대중들은 장윤정의 재력과 부유한 삶을 더욱 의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의 자녀들에 대한 관심도 커졌습니다. 장윤정의 자녀들이 다니는 국제학교는 학비가 1인당 6억 원에 이르며 그들의 뛰어난 영어 실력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장윤정의 아들 연우와 딸 하영이는 유창한 영어 실력을 자랑하며 예능 프로그램에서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을 본 대중들은 경제적 여유가 아이들의 성공과 직결된다는 현실을 깨달으며 패배주의적인 사고방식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송도 채드윅 국제학교는 장윤정의 자녀들이 다니는 학교로 국내에서도 손에 꼽히는 고급 국제학교입니다. 학비는 연간 수천만 원에 달하며 유치부부터 고등학교까지 총 14년간 교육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영어 실력을 키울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부모의 재력과 정보력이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장윤정 씨에 대한 대중의 시선은 그녀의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그녀의 부동산 투자와 자녀 교육까지 포함된 복합적인 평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장윤정 씨가 일자리 박람회에서 마이크 문제로 인해 생목으로 노래를 불렀는데 이를 둘러싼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라이브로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었고 오전에 행사가 진행되면서 목이 충분히 풀리지 않은 상태였다고 해명했습니다. 그녀는 의미 있는 행사에 참여하고 싶어서 일찍 참여했다고 설명했으나 대중들은 그녀가 고액의 출연료를 받으면서도 같은 곡들로 무대를 채운다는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맨날 똑같은 레퍼토리라는 비판이 많았으며 그녀의 노력이 부족하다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장윤정 씨는 무대에서 항상 같은 인사말을 사용하고 몇 년간 변화가 없는 공연 구성으로 인해 관객들이 식상해하고 있다는 반응이 있습니다. 이런 반응은 대중들이 그녀에게서 더 많은 변화를 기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반복되는 무대 구성이 지루하게 느껴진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 논란은 최근 장윤정 씨가 겪고 있는 립싱크 의혹으로 더욱 커졌습니다. 그녀는 오랜 가수 생활 동안 라이브 무대를 자랑했지만 이번 립싱크 논란은 그녀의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장윤정 씨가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3에서 심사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이러한 논란이 공정성 문제로 확대되었습니다. 대중들은 립싱크를 하는 가수가 어떻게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마스터 역할을 할 수 있느냐는 비판을 제기했고 이는 장윤정 씨의 심사 자격에 대한 의심으로 이어졌습니다. 장윤정 씨는 예전에도 심사 과정에서 공정성 논란에 휘말린 적이 있으며 이러한 상황에서 립싱크 논란까지 더해지니 그녀의 이미지가 크게 손상되었습니다. 이제 대중은 그녀의 진정성을 의심하고 있으며 이런 의심이 해소되지 않는 한 장윤정 씨는 계속해서 논란의 중심에 설 가능성이 큽니다. 그동안 장윤정 씨는 성공적인 재테크와 예능에서의 활약으로 큰 주목을 받았으며 제철 누나, 마법의 성, 아이의 사생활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했습니다. 그러나 본업인 가수로서의 활동이 다소 부진하다는 비판이 나오기 시작했으며 이로 인해 그녀의 가수로서의 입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콘서트의 티켓 판매 부진과 립싱크 논란이 겹쳐지면서 그녀는 가수로서의 위치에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번 미스터트롯 3시즌에서의 역할도 장윤정 씨에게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녀가 심사위원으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대중의 기대와 함께 그녀가 공정성과 진정성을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